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프리즘, 어, 첫 방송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프리즘 스톤 뽑, 뽑기 기계를, 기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만든 거 시작하시고요. 제가 어제부터 스톤을 모아서 스톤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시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천 원이고요. 제가 만든 겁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렇게 천 원이 있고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을, 아, 아니, 돈을 넣었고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나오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천 원은 세 번 뽑을 수 있고 오백 원은 두 번, 백 원은 한 번, 스페셜 돈장은 다섯 번이 넣을 수 있어요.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고요. 세 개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딱 세 개가 나왔고요. 하나하나씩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스타고요. 스타는 투, 이렇게 투명빛을 내고 있고요. 이거는 아이라의 Something Blue입니다. 자, 불을 켜고 왔고요. 이렇게 Something Blue시고요. 아이라의 이렇게 스타고요. 이거는 팝인데요. 팝은 이렇게 파랑빛을 내고 있고요. 팝의 상이랑, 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이름을 몰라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팝. 자, 이거는 페미닌인데요. 페미닌은 이렇게 노랑빛이 내고 있고요. 페미닌의 목걸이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원, 이번에는 이렇게 오백 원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었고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백 원은 두 개 나온다 했죠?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매니큐어를 발랐는데 이상하더라고요. 자, 레이나의 의상이 나온 것 같고요. 이렇게 쿨은 이렇게 보랏빛이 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퓨어스톤인데요. 이렇게 퓨어의 메, 메이의 상의가 나왔습니다. 이름을 아시는 분들은 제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미니 사이즈의 천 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었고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혔나? 죄송합니다. 두 번이나 연속으로 떨어뜨렸네요. 자, 나왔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원이니까 세 번, 세 개가 나왔겠죠? 자, 이거는 아까처럼 똑같은 페미닌이고요. 이렇게 페미닌의 상의가 나왔습니다. 오, 깜짝아. 그리고 이거는 아까처럼 똑같은 스타고요. 스타 미온의 하, 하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팝의 레어가 나왔는데, 아, 팝의 레어, 레어고요. 이렇게 귀여운 양갈래 머리인 머리가 헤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레어니까. 자, 전체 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뽑은 거 레어는 두 개고요. 레어 두 개만 소개를.
자, 레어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노멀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자, 노멀은 Something Blue. 자, 지금까지 프리즘스톤 뽑기 기계였습니다. 다음에 봐요.